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들과 함께한 시간이 참 행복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서로의 삶을 나눈 것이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저는 이번 수련회 때 그간 사 개월간 나눈 말씀을 정리하여 함께 나누고 싶은 결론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거지 기도입니다. 우리 수련회의 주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결론은 거지 기도를 향해 있었습니다. 주권이란 하나님의 통치를 말합니다. 즉, 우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 백성입니다. 그렇다면 통치를 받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는 부자와 나사로 거지에 대해 나옵니다. 나사로는 히브리어 엘레아자르의 그리스어 형태로서 하나님의 도움, 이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거지는 헬라어로 프토코스라고 하는데 이 당시 프토코스 거지는 집, 건강, 재산, 가족, 친구 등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으로서 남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거지입니다. 즉, 나사로 거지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를 뜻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프토코스 거지, 이 단어를 사 장부터 등장시키면서 부자와 나사로 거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를 보내셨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여기서의 가난한 자, 이것은 헬라어로 프토코스, 즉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여기서의 가난한 자도 프토코스 거지, 즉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이들에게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절대로 살 수 없는 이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누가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 하나님이 베푸는 잔치에 들어올 자는 가난한 자, 몸이 불편한 자, 저는 자, 맹인들 같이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를 부르시며 내가 너희들에게 이 복음을 줄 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오는 말씀이 그 유명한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 필요 없는 부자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절대로 살 수 없는 나사로를 극명하게 대조시키시면서 오직 하나님의 도움만 구하는 자의 결론을 말씀해 주시는 장면인 것입니다. 십육 장 이십 절을 보면 거지 나사로가 얼마나 비참한 상태로 있는지 묘사되어 있어요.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이 말씀처럼 상처투성이로 이 세상에 버려진 채 아무 곳에도 기댈 곳 없는 우리에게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고난이란 단어는 헬라어로 카고스, 무능력을 말합니다. 나사로의 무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도움만을 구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 나사로의 결론은 하나님의 영원한 위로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을 보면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자기 앞에 찾아오신 예수의 이름을 듣고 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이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주위 사람들이 조용하라고 꾸짖습니다. 그런데 소경 거지 바디매오는 사십팔 절에 보니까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외칩니다. 저는 이번 수련회 때 여러분과 함께 소경 거지 바디매오처럼 하나님께 부르짖고 싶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누가 옆에서 조용하라고 꾸짖어도 우리는 소경 거지 바디매오처럼 더욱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부르짖기를 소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 즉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의 결론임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우리 모두 날 위해 찾아오신 예수님께 바디매오처럼 외칩시다. 나는 아무 힘도 없습니다. 그 누구의 도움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나의 통치자 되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내게 말씀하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꿈과 나를 통한 당신의 계획하심을 내게 말씀하소서. 내가 지금 어떻게 걸어가야 할지를 내게 말씀하소서. 내가 순종할 당신의 뜻을 내게 말씀하소서.
하나님, 나의 모든 인생을 나의 주께 맡기오니 아버지여 나를 통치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거지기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이 세상에서 거지 나사로처럼 상처 투성이로 대문 밖에 버려진 채 있는 우리에게, 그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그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그렇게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는다고 이렇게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우리 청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겐 거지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거지의 부르짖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이번 수련의 결론이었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향한 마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